농장에 매실나무가 한 열 주 정도 있는데 아직까지 몇 년 안 돼서 매실이 많이 달리진 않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음, 추운 지역이라서 꽃필 때 서리가, 서리가 꼭 옵니다. 올해도 서리가 왔었는데 꽃필 때 서리가 오면은 어, 제대로 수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매실 열매가 아, 많이 달리지 않습니다. 작년까지만 해도 서리가 한 세 번 정도 와가지고 아, 몇 개 달려서 수확을 포기를 하고 했는데 어, 올해는 그나마 그래도 어, 첫 수확인데 오늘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매실을 땄습니다. 이런 매실은 어, 엄청나게 큽니다. 엄청나게 크고 어, 이제 약을 안 치놓으니까 아, 이게 지금 비리 진딧물이 진딧물이 에, 이렇게 에, 에, 진딧물 똥을 쌌다고 하는데 이 약을 안 치니까 이 진딧물이 에, 있습니다. 이렇게 매실이 아주 예를 들어 이렇게 새파란, 아주 보기 좋고 새파랗게 돼, 전체가 그렇게 돼 있으면은 음, 약을 진딧물 약을 음, 쳤다고 보시면 됩니다. 약을 안 치놓으니까 이쪽 면에는 깨끗한데 이쪽 면에는 이렇게 어, 그래도 어, 우리 먹을 끼니까 약 안 치고 어, 효소도 담가 먹고 또 담금주도 해서 어, 먹고 합니다. 내일 또 따야 되는데 요거는 담금주를 담금주를 어, 하면 좋겠습니다. 이런 거는 매, 커서 매실 장아찌를 하면 아주 좋겠는데 이 그렇게 나무가 틀립니다. 이게 이, 이 나무하고 어, 이 나무하고는 나무 자체가 이 왕매실 중에서도 어, 아주 큰 왕매실이고 요거는 왕매실인데 에, 퇴비도 안 하고 비료도 안 하고 막 방치를 해 놓으니까 영양분이 없으니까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. 오늘 농장에 매실나무에서 매실 열매 수확을 십 킬로그램 했습니다. 내일도 따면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더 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효소를 담그고 어, 내일 담그는 담금주를 해볼까 합니다. 깨끗하게 지금 씻어 가지고 말리는 중입니다.
세우고
어, 또 저 위에 지금 돌복숭아, 개복숭아도
미래를 만들고 아이들에게 열어주는
엄청나게 지금 조롱조롱하게 열리는데 저거 다 따면은 한 백 킬로그램 이상, 백 킬로그램 이상 될 것 같습니다.
내일을 봅니다.
저것도 어, 큰 장독에 효소를, 효소를 담글까 합니다.
대한민국 국민은 국민 짬뽕.